안녕하세요. 직거래 홈쇼핑 하이비투비의 김승지입니다. 유통사와 함께하는 2014 대한민국 보수 상품전이 열리고 있습니다. 생생한 열기를 느낄 수 있는 전시회 현장을 하이비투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역시나 저는 또 다음.
네, 저는 지금 생기내추럴에 와 있는데요. 안녕하세요, 대표님.
네, 안녕하세요.
회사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회사보다 이제 제품
만들게 된 동기라든지.
예, 만들게 된 동기는 저희 아들이 아토피라서
네. 네.
아토피를 별걸 다 해도 안 낫더라고요.
네.
근데 뭐 저녁에 잘 때도 피투성이고 이러면서 하는데 별걸 다 해도 안 돼서 방송이 제가 기도하면서 사실은 하나님 가르쳐 준 게 있어요.
네. 네.
자꾸 뭐를 배합을 시키는 거를 가르쳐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만들어서 쓰니까 이 아이가 지금은 완전히 뿌리가 뽑혔어요.
네.
네, 그래서 완전히 뿌리가 뽑히고 음식도 안 가려 먹어도 지금은 한 열흘씩 안 씻어도 아토피가 안 나와요.
네. 네.
그래서 그렇게 제품을 만들게 된 동기가 그거예요. 이게 아이들을 위해서 아토피 환자들이 너무 많잖아요.
네. 네.
이거를 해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정말 아토피 환자들을 낫기는 해야지 되겠는데 너무 힘들어서 못 하겠더라고요. 왜냐면 이게 판매가 안 돼요, 이게 지금.
네.
그래서 아, 이걸 어떻게 해야지 되지? 그러니까 아토피가 뿌리는 뽑히는데 이게 가격도 비싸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걸 과연 어떻게 해야지 될까 싶어가지고 그거를 많이 이제 구상을 한 거예요.
네. 네.
그러면서 이걸 제품 못 만들겠습니다 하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하나의 음성을 들려주는 거예요. 저 많은 아토피 환자 어떻게 돼요? 그럼 하겠습니다 하고 지금까지는 끌고 나왔어요. 이게 이 만들게 제품을 만드는 지금 기간이 한 20년이 넘었어요, 사실은요.
네.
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알려졌기 때문에 예, 환자들이 많이 쓰게 했어요.
제품 소개 좀 해주세요.
예. 제품은 이제 이게 아트원인데요.
네, 이게 아토피에 대해.
아토피 생약 성분으로 만들었습니다. 이거. 그래서 이걸 타 제품하고 틀린 게 뭐냐면 타 제품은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마사지를 하고 쓰면 안 되는데 저희는 마사지를 해줘야지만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마사지를 해서 썼을 때 가렵지도 않고 그 독소가 피부 속에 있는 독소가 빠져나와서 다 터지고 없어지고 이러면서 치료가 되는 거예요.
네.
그 음식을 가려 먹으면 더 빨리 좋아져요. 그 좋아지고 난 다음에 음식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서 먹으면 그때부터는 안 나와요, 아토피가. 그래서 이제 그겁니다. 그리고 이거
이거는 헤어액 같은데요. 이거는 어떤 거예요?
헤어액 아토피는 이게 마사지 했을 때 각질이 안 벗어지면 예, 치료가 안 되더라고요.
네.
각질이 벗어지면서 좋아지더라고요.
네, 각질이 벗겨져야 되는 거예요?
그래서 예, 각질이 벗어지면서 이게 우수수 다 쏟아져요.
네.
그래서 그렇게 되고 헤어액 같은 경우는 헤어액도 마찬가지예요. 머리에다가 예, 감고 나서 감고 물기 닦고 난 다음에 이걸 다시 짜서 한 번 더 마사지를 해줘요. 그러면 머리가 없는 부분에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죽어있는 두피 각질이 다 벗어지고 난 다음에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, 잘. 이게 대머리 같은 경우 보면 빠졌다 놨다 반복을 한 8개월 내지 10개월 정도 빠졌다 놨다 해요. 근데 날 때마다 조금씩 굵게 나요. 차원이 다른 데 거고 그래서 틀린 거예요. 그 대신 그걸 넘기고 나면 한 1년 이상 쓰면 거의 정상으로 거의 돌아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제품이 이런 제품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는데 처음에는 다 나요. 샴푸가 난다는 샴푸들은. 근데 저희 거하고 차별화가 뭐가 되냐면 저희 거는 정상으로 되는데 타 제품은 이렇게 조금 길다가 가늘게 나다가 안 쓰면 또 빠져요. 근데 저희 거는 쓰고 나서 정상으로 됐을 때 안 써도 안 빠진다는 거예요. 그 차원이 있어요. 그리고 이거 해요.
네, 이것도 해주세요.
치약은 저희 거하고 타 제품하고 틀린 게 저희는 다 지금 생약을 넣어갖고 만들잖아요.
네.
이거는 충치 먹고 아프고 했을 때 한 5분 정도 발라놓고 양치질 하면 통증도 없어지고 좋아요. 이게 충치 먹었을 때 이걸 조금 짜가지고 발라놓으면 통증이 바로 없어져요.
아, 통증이 없어서요?
그리고 입병 났을 때 혓바늘 돋거나 뭐 혀가 막 붓거나 이랬을 때 얘를 발라주고 있다가 한 30분에 한 번 더 바르면 거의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양치질을 해서 쓰면 최고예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이거 하나 더 해주세요.
네, 이거는 어떤 거예요?
이거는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서 해도 돼요?
네.
이거는 지금 벨트거든요.
네.
벨트인데 그 허리 통증도 없어지지만 뱃살 다이어트 효과가 예.
아주 좋아요. 네.
한 2, 3개월 하면 거의 빠져요.
근데 허리 통증이 너무 그게 완화가 돼서 허리가 안 아파요. 그래서 그렇게 저희 제품이 지금 총 3가지, 4가지, 5가지인가 봐요.
네.
쓰는 방법을 다 그때마다 이런 사람 이렇게 쓰고 이런 사람 이렇게 쓰고 요것만 가르쳐주면 제품이 확실하게 효과는 봅니다.
네. 마지막으로 뭐 소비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나 그런 거 있으세요?
소비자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믿고 제품을 만든 사람이 얘기했을 때 쓰는 방법을 그대로 따라줬으면 그대로 쓰질 않아요.
네. 네.
왜냐면 기존에 있는 것들은 이렇게 쓸 수가 없어요. 사실은요.
네.
쓰면 이렇게 써서도 안 되고 마사지를 해갖고 써서도 안 되고, 근데 저희 거는 저기 해독시키고 영양 공급을 주고 재생을 시켜주는 시간을 둬야지 되기 때문에 마사지를 해야지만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.
네.
그렇지 않으면 효과가 없으니까 그래서 꼭 그렇게 썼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. 근데 이 고정관념을 깨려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.
아,
그래서 그것만 좀 깨지면
네.
여드름 피부도 굉장히 좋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